김욱의 유튜브 한우 경매 시황 시청자 여러분, 이천이십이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일월 사일 화요일 오늘 음성 공판장에서는 한우 거세 고급육 총 육백십사 두 경매돼서 평균 이만 삼천사백 원으로 지난주 평균 이만 이천오백칠 원 대비 팔백구십삼 원 상승했습니다. 이월 일일 설날을 앞두고 어, 한 달 전부터 대형 유통업체의 물량 준비가 서서히 시작되고 있고, 또 신년의 소비도 다소 증가하면서 한우값이 상승세를 보인 것으로 풀이가 됩니다. 어, 원래 일월달 설날을 앞두고 한우값은 한우 거세 고급육 평균 가격 기준 어, 지난해 십이월 달보다는 다소 상승한 이만 이천칠백 원대를 축으로 등락을 보일 것으로 전망됩니다. 어, 음성공판장에서는 이월 일일 설날까지 어, 출하 배정이 꽉 차 있습니다. 그만큼 산지에 어, 사육두수가 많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꼭 소를 출하하실 분은 일월 팔일 토요일, 또 일월 십오일 토요일, 예, 두 번은 어, 음성공판장에서 정상 작업, 정상 경매를 합니다. 그래서 출하하실 분은 어, 일월 팔일 토요일, 십오일 어, 토요일 어, 도축, 월요일 경매로 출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팔일 토요일과 십오일 토요일 어, 도축, 어, 월요일 경매는 출하 배정이 없어도 출하를 할 수가 있습니다. 멋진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